안녕하세요, 짐입니다. 업로드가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칠백이십일 번 가볼게요. Those who could speak English were generally helpful. 영어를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넘어갈게요. 칠백이십, 칠백이십이 번 가볼게요. Matter는 일, 문제, 중요하다는 뜻으로서 여기서는 문제나 사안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그 사안은 웃을 만한 사안이 아니다. 진지하다 라는 뜻이죠. 진지한, serious 말고 severe 하나만 알고 계시고요. 진지한. 칠백이십삼 번 가볼게요. The most notable distinction between living and inanimate beings is that the former maintain themselves by renewing themselves. 가장 주목할 만한 차이는, 주어네요. 뭐와 뭐, between A and B 이렇게 나오면서 동사가 is가 나오네요. 가장 주목할 만한 차이는 살아있는 존재와 생동감이 없는, 즉 죽은 존재 사이에 가장 뚜렷한 차이는 바로 이것입니다. That은 접속사죠. 전자는 그럼 앞에 전자와 후자가 있다는 것인가? 전자는 뭐겠어? Living beings겠죠. 살아있는 것이 그들 자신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제 renew 했으니까 다시 새롭게 만들어 갱신하다는 어려운 말이 되죠. 그들 자신을 갱신해 바꿈으로써 그들 자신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죽은 것과 살아있는 것의 차이가 되는 거죠. Distinction, 차이죠. 번외로 discrepancy라는 단어 있죠. 그 다음에 difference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거 distinction. 이 세 개가 다 차이 라는 뜻입니다. 차이 기억해 주세요. 세 개. Discrepancy, difference, distinction. 칠백이십사 번 가볼게요. The most difficult, badly behaved children are those who are unloved, and they tend to treat all authority as hostile. 그랬습니다. 가장 어려운 그리고 나쁘게 행동하는 아이들은, 아, 가장 어렵다는 건 다시 말해 다루기가 어려운 거야. 그러면 가장 다루기가 어렵고 그리고 나쁘게 행동하는 아이들은 바로 아이들이다. 어떤 아이들이냐? Who are unloved. Be 피피니까 수동태, 되다, 지다, 받다니까 사랑받지 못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다시 말해서 they tend to treat all the authority. 그들은 사랑받지 못한 삐뚤어진 아이들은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모든 권위나 권력을 적대적으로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Hostile authority가 빠진 거죠. 그러면서 as는 전치사입니다. 앞에는 authority랑 같이 가니까 생략된 거고요. 그래서 그들은 모든 권위를 갖다가 적대적인 권, 권위로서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끝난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어, 소위 말해서 조금 다루기 힘든 애들은 모든 권위나 권력을 다 뭐로 본다? 바로 적대적인 것으로 본다. 참고로 적대적인 hostile, 그다음에 반대인 환대하는 hospitable이죠. 이게 환대하는 hospitable, hospitable 환대하는. In this way, 이러한 식으로. 아, 앞에 방식이 나왔겠죠? 이런 식으로 by using lateral thinking, lateral 수평적인 생각, 사고를 사용함으로써. 수평적인 사고라는 것은 어디에 치우쳐져 있지 않고 수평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편협한 생각이 아닌 거야. 그래서 수평적 사고를 사용함으로써 the girl changes what seems impossible situation into extremely adventurous one. 그래서 그 소녀는 그 소녀는 바꿨다. 무엇을? 이렇게. 그다음에 into는 결과의 전치사. 그럼 바꿨어. A를 바꿨어. 그리고 결과로 뭐로 이러는 거죠. 그 소녀는 바꿨습니다. 뭘? 불가능한 상황인 것처럼 보이는 것을 결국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바꿨습니다. 이때 one은 situation이죠. 그렇죠? 넘어갈게요. 칠백이십육 번. I didn't like feeling that way. 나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한 식으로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이 way 앞에는 항상 뭐가 빠졌다? in이 빠졌다. In that way. 그런 식으로 나는 느끼고 싶지 않, 않았습니다. But it was a strong feeling. 하지만 그 감정은 굉장히 강한 감정이었나 봐요. 다시 말해서 쉼표 다음에 문장 나왔니? 아니면 명사 나왔니? 명사 나온 거 보이지? 어, 선생님, 뒤에 that은요? 이거는 수식하려고 나오는 문장이고. 그치? 그러면 이거는 동격 쉼표로 간다. 앞에 있는 feeling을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거야. 하지만 이것은 강한 감정이었고 다시 말해서 감정입니다. 어떤 감정? 내가 부정할 수 없는 감정이었습니다. 내가 그런 식으로 느끼고 싶지 않았지만 강한 감정이었고 그리고 내가 부인하고 부정하고 거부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칠백이십칠 번. But when sickness persists, the path of the invalid and those around diverge more and more까지 가보자. 하지만 아픔이 지속됐을 때 Invalid가 명사의 뜻이 병자야, 병자. 병에 걸린 사람. 그리고 형용사로서 타당치 않은, 유효하지 않은, 뭔가 부정적인 의미지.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음, 병에 걸린 사람. 이렇게 하자고, 명사로서. 음, 어떤 병이 지속됐을 때 그 병에 걸린 사람의 행로 그리고 those around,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행로는 갈라집니다. 더욱더 이렇겠지. 있습니다. 문장의 주어는 paths가 되겠죠. 동사는 diverge가 되겠지. 그래서 단어 하나만 보자. converge와 diverge. Converge는 이렇게 점이 모이는 거. 그래서 점이 한 곳으로 모이는 거지. Diverge는 반대로 한 곳에 있던 점이 분산되는 거. 그치? 이게 diverge. 그럼 결국에는 verge라는 것은 어떤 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 점에 모이면은 뭐라고? Converge. 이탈하면은, 벗어나면은 뭐라고? Diverge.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칠백이십팔 번 가볼게. The decline in the value of the currency had some beneficial effects. The main the main one being that Britain's export, especially to the United States, became much increased. 까지 가볼게. 감소는, 하락은 이게 주어네. 동사는 had. 어디에서의 감소냐? 통화, currency가 통화. 우리 국가들 간에, 사람들 간에 거래하는 통화라는 건 뭐야? 돈이야. 그래서 통화라든가 화폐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화폐 가치에 있어서의 하락, 감소가 특정한 어떤 <laughs> 유익한 결과를 가졌었어요. 쉼표 찍고 여기 명사 나왔지? 그럼 뒤에 문장 나왔나 볼까? 뒤에 또 문장 안 나온 거 보이지? 이렇게 된 거. 그럼 앞에 있는 유익한 결과가 뭔지를 보는 거야. 그럼 참고로 effect는 영향도 있지만 결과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유익한 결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the main one being that Britain's export 하면서 that이 접속사지. 그럼 주어는 exports가 되겠고 동사는 became이 되는 거야. 음, 있는 주된 유익한 결과인데 영국의 수출품들이, 특히 누구에게, 미국의 영국의 수출품들이 훨씬 더 증가되었다라는 것의 것이 바로 주된 유익한 결과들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고. 특히 말해서 그럼 앞에 있는 유익한 결과를 구체적으로 다시 말해서 주된 결과, 있었던, 있는 어디에 있었니? That 미국의 특히 영국의 수출품들이 훨씬 더 증가되었다는 거기에 있는 주된 결과, 즉 유익한 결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뭐가? 화폐 가치에 있어서 하락이. 그렇죠? 그럼 이 글의 소재는 화폐 가치의 하락에 있어서 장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칠백이십구 번. For those who have enough psychological imagination, it is a good plan to imagine an argument with a person having a different bias. 문장의 주어는 it부터 시작한다. 그 앞에 있는 거 전명구로 묶어주고 for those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들? Who have enough psychological imagination, 어떤 충분한 심리적 상상력을 가지고 있는, 충분한 심리적 상상. 좀 쉽게 가자. 상상력이 풍부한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훌륭한 계획입니다. 뭐 하는 것이? it은 가주어지. 상상하는 것은요. 뭘? argument요. 어떤 논쟁, 토론, 주장. 누구와의? 사람과의. 어떤 사람들? 다른 편견, 편향, 성향까지 간다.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의 토론을 상상하는 것은 훌륭한 생각이야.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뭔가 상상하는 것이 좋은 거 아니겠어? 그래서 훌륭한 생각이다. 뭐가? 상상하는 것이. 너와 다른 의견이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토론하고 논평하고 이러한 것들을 상상하는 것은 훌륭한 계획입니다. 당연하겠죠. 칠백삼십 번 간다. 천구백오십육 년 In nineteen fifty-six, a single Antarctic iceberg was sighted. Sight가 동사로 쓰이면서 수동태 됐다. 보이다, 보였다, 보다, 보여졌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하나의 남극의 빙하가 보여졌습니다. 근데 그게 뭔데 that이 들어갔어. 그럼 이거 뭐 수식하는 거니? Iceberg가 되겠지. That was two hundred miles long and six miles wide, a single piece of free floating까지 가보자. 이백 마일 정도의 길이와 육십 마일 정도의 너비를 가지고 있었던 그 남극의 빙하가 우리 사람들에 의해서 보여졌습니다. A single piece of free 그러니까 단 한 조각의 둥둥 떠다니는, 자유롭게 둥둥 떠다니는 빙하였대요. With an area half again 했습니다. That of the state of Massachusetts 했습니다. 매사추세츠라는 주에 다시 한번 그것의 반 정도의 그것과 둥둥 떠다니는 빙하였습니다. 그것과 유사한 이렇게 되겠죠.
음, 더 넘어가고요. 칠백삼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Chinese leaders concede 했어요. concede, concede. 봐봐. cede가 요거였어, 원래. cede. 이거 go야, go. 이게 바, 바뀌어서 cede. 발음 똑같거든. 이것도 go야. 이게 어근이고 앞에 있는 거 con이나 co는 함께 함께 가는 거니까 동의하다, 인정하다, 허용하다 라는 긍정적인 의미가 된다는 거. concede. 단어 외워줘야 돼. 중국의 리더들은 인정했습니다. 허용했습니다. 뭘? that은 접속사죠. The task of population control will remain an uphill one. 그 일은 그 인구 통제의 과제는 올라가는 과제인 상태에 있을 거야. 올라가는 과제야. 올라가는 일이야. If we fail, 만약에 우리가 실패한다면 그 인구는 이천 년도 일 점 삼 billion에서 이천오십 년에 일 점 팔 billion으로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렇죠? 어, 중국의 리더들은 인구가 증가함을 갖다가 인정한 거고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음, 만약에 실패한다면 그 인구는 더욱더 늘어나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할게. 중국의 리더들은 인정합니다. 인구 통제의 과제라는 것은 정말 올라가는 과제인 상태에 있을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뭐야? 상당한 힘을 요하고 노력을 요하는 과제인 상태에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 일을 우리가 실패한다면 그 인구는 이마만큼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칠백삼십이 번. Korean firms may be very strong and profitable, but they don't usually give their employees a long summer holiday even if they want one. 한국 회사들은요, firms가 명사라서 회사가 된다. 한국의 회사들은 매우 강할 수도 있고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 수익성이 뛰어날 수도 있어요. 돈을 많이 버는 수도 있습니다만 그들은요, 한국 회사들은요, 보통 그 회사의 직원들에게 긴 하계 휴가를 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그 휴가를 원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they는 누구? 회사니 아니면 직원이니? 직원이 되겠죠. 칠백삼십삼 번 가볼게. Today, Africa and South America will still have great forests like ones that greeted the first European visitors in North America. 오늘날 아프리카와 남미 지역은 여전히 상당한 숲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숲과 같은. like를 기점 잡아서 ones는 앞에 있는 복수명사 요거. 어떤 숲인데? 인사했던. 누구에게? 첫 번째 유럽의 방문객들에게.
어디에 방문했는데? 바로 북미에, 유럽의 방문객들에게 인사했던 그 숲과 같이 여전히 상당한 숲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아프리카와 남미였습니다. 이 말은 북미에 갔을 적에, 북미 뭐 캐나다 예를 들어서 캐나다 갔을 적에 캐나다의 공용어는 영어와 프랑스어란 말이야. 영어는 누가 쓰고? 영국 사람들. 프랑스는 프랑스 사람, 프랑스어를 쓰는 사람 프랑스로 가겠지. 그럼 걔네들이 어디에 온 거야? 북미에 왔을 적에 그때 캐나다에 있었던 그 삼림 숲이 지금 여전히 여기에도 있다. 어디에? 아프리카와 남미에도 있다. 이렇게 비유하면서 상당한 숲을 가지고 있다는 걸 표현한 거야. 넘어보자. 칠백삼십사 번 가보자. 칠백삼십오 번까지 끊을게. 그런 다음에 이 부에서 보자. But I know doctor. 하지만 나는 의사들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매우 유능한 의사들이요. 다시 말해서 그 유능한 의사라고 한 은 who couldn't be called educated. 불려질 수 없어. 교육받았다고요. 어떤 누군가의 명확한 정의에 의해서 교육받았다라고 불려질 수 없는 매우 유능한 의사들을 난 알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느낌으로 봐서 이 의사들은 대단한 의사라는 걸 네가 앞에서 느껴줘야 돼. 그래서 누군가의 교육에 의해서 교육받았다. 누군가의 명확한 명확함에 의해서 교육을 받았다. 즉 어떤 선생님에 의해서 교육을 받았다라고 불려질 수 없는 거야. 즉 그만큼 누구도 얘네들을 갖다가 타인에 의해서 얘네들을 가르침을 받을 수 없는 거. 즉 얘네들은 가르침을 받을 수 없을 만큼 얘는 독보적이었어, 이 의사들은. So too with lawyer. So too with lawyer. 음, 변호사와 마찬가지로 또한 기술자와 마찬가지로. Not to mention은 뒤에 거는 두말하기는커녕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야. Not to mention journalist, 언론인들은 말할 필요도 없이 변호사나 기술자와 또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의사와 마찬가지로죠. 유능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다 누군가에 의해서 명확하게 교육받았던 교육받았다라고 불려질 수 없는 그만큼 매우 유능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지금 얼마나 유능한 사람들을 갖다가 범위를 정해준 거야. 학교도 제대로 안 나왔나 봐. 누군가의 명확함에 의해서 교육을 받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칠백삼십오 번 갑니다. Strange to say. 이건 그냥 하부 그냥 통으로 가자. 이상하게 말, 말한 이상한 이상한 이야기지만 음, 이상한 말이지만 기술이란 것은요. 이게 주어죠. 묶어줘야지. 쉼표 동사 tends to develop. 기술이란 것은 발달, 뒤에 목적 없는 거 보이죠? 그럼 발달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동사 취급한데 develop을.
이상하게 이상한 얘기지만 기술이란 건 although 비록, 아 물론 인간의 산물이지만 뭐가 느낌 오니? 기술이 생성가 보여야 돼. although가 이끄는 문장은 맨까지야. 문장이 없어도 넌 이 인간의 산물, product, 결과물, 생산물, 인간의 산물이라 이랄지라도 뭐가 기술이 걔네들은 그 기술 자체의 법이나 그 기술 자체의 규칙들에 의해서 발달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의 산물, 인간이 만든 것일지라도. 그리고 이런 것들은 매우 다양해요. 이런 것들은 앞에 나온 복수명사 laws와 principle이 되겠지. 매우 달라요. 무엇과? 이런 것들과요. 그럼 those는 뭐야? 이런 것들이 되겠고 이런 것들은 뭐야? 이런 것들이 되겠지. 무엇과? 인간의 본성 혹은 인간의 본질의 규율, 법규와는 매우 달라요. 혹은 살아있는 존재의 규율, 법규 이런 것과는 달라요. 일반적으로, in general, 일반적으로. 그럼 이 글의 소재는 바로 기계들, 기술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 법규나 원칙들은 살아있는 존재, 즉 다시 말해서 기술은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지. 그럼 살아있는 존재, living being이라고 아까 얘기했을 거고 살아 살지 않은 존재, 즉 죽은 존재 누구였지? inanimate beings였고 그 살아있지 않은 존재인 기술 나름대로의 그 규칙들이 그의 소재고 그것은 살아있는 존재에서 속해 있는 그 규칙과는 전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